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오늘 또 돌아왔습니다. 빌드배틀. 자, 여러분들 요즘 일교차가 되게 심한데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 그럼 오늘 또 바로 빌드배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슝. 자, 그럼 오늘 바로 첫 번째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과연 어떤 주제가 나올지. 자, 일단은 오토바이랑 그 다음 기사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되게 뭐가 나올까요? 아, 화염구가 나왔네요. 오케이, 그러면 화염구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빠르게 재료를 꺼내주도록 하고요. 화염구라 되게 애매하긴 한데, 아, 지금 자꾸 왜 이게 사라지는 거지? 자꾸 블록이 사라져서 좀 당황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제가 항상 사랑하는 원을 일단 만들어 주고요. 자, 이렇게 두 칸까지 쌓아주고, 그 다음 세 칸. 자, 이렇게 해주고요. 세 칸까지 이렇게 쌓아주도록 합시다. 다음 이렇게 쭉쭉쭉 쌓아주고, 두 칸 올려주고요. 약간 이거 우주를 배경으로 할까 아니면은 그냥 평범한 이렇게 할까 되게 고민 중이긴 한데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 이렇게 해주고 모양을 잡아주는 단계랍니다. 이렇게 해주고 모양이 점점 잡히고 있죠? 이렇게 좋아요. 모양이 이렇게 잡혔으니까 자, 일단은 이렇게 화염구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재료는 색깔은 좀 섞을 겁니다. 일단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해놓고 또 똑같이 붙이고요. 똑같이 붙이도록 합시다. 약간 화염구 점점 느낌이 나고 있긴 하죠.
오케이. 좋아요. 자, 이렇게 쌓아주도록, 이렇게 색깔을 이제 섞어주고요. 그냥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섞어주고, 이렇게 노란색, 노란색 스테인드 글라스, 노란색, 노란색 스테인드 글라스. 자, 일단은 화염구를 이렇게 만들어주고는 <laughs> 있는데 되게 느낌은 괜찮은데, 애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그리고 일단은 바닥을 검정색으로 바꿔주고요. 네. 약간 별 같, 잠깐, 뭐야, 뭐, 순간 멈춘 줄? 이렇게 이제 별을 표현해 주도록 합시다. 약간 여기는 우주야. 우주 같은. 오케이. 그리고 시간을 좀 바꿔주고요. 이렇게 바꿔주고, 잠깐 이제 발광석으로 색깔만 좀 내주죠. 오케이. 요런 식으로다가 내주고, 파티클은 뭐 없을까요? 오케이. 파티클까지 이렇게 간간히 넣어주도록 합시다. 오케이, 완성. 아, 역시나 마인크래프트 화염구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거 완성하다 만 게 아닌가? 여튼. 아, 잠깐만, 무슨 화염구를 날리는 것 같은데 되게 애매하네요. 오케이, 이것도 오케이 드릴게요. 아, 이거는 약간 그거죠? 약간 인터넷에서 따라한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자, 이것도 오케이 드릴게요.
자, 이것도 오케이. 아, 왠지 이것도 레전더리 주거나 그러지 않겠지, 진짜. 진짜 이건 아니지. 오케이. 아, 이거는 그래도 나름 잘 표현했네요. 오, good. 좋네요. 와, 이거 잘했다. 잘했네요. 그리고 이것도 good 드릴게요. 자, 다음 작품으로 보도록 합시다. 오, 얘도 약간 저랑 비슷한 그런 건데, 아, 좀 아쉽네요. 이거는 오케이 드릴게요. 오, 오, 좋은데요. 이거 주변 환경까지 좋아요. 자, 이거는 오케이 드릴게요. 아유, good 줘도 되겠다. Good. 자, 이거는 되게 애매해서, 이것도 good 줄게요. 오케이. 나름 표현한 것 같아서 이것도 good 주겠습니다. 하늘 상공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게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에픽이라는데? 에픽 이러는데? 자, 이거는 오케이 드리도록 할게요. 오, 좋네. 아, 나이스! 깔끔하게. 아, 1등. 아, 좋고요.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깔끔하게 1등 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번에 또 간단하게 또 1등을 차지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엔 어떤 주제가 나올까요? 보도록 하죠. 어떤 게 나올런지. Teacup? Teacup도 괜찮긴 한데 과연? 오케이. Teacup이 나왔네요. 그럼 teacup을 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만들어 보긴 할 텐데, 어떤 게 좋을런지 되게 지금 고민이에요. 석영 블록으로 할지 아니면은 스테인드 글라스로 할지 되게 고민인데, 일단은 스테인드 글라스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운데를 잡아주고, 스테인드 글라스가 좀 무난할 것 같아서 스테인드 글라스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여기는 다 채워주도록 하고요. 아, 반블록도 꺼내줄게요. 자, 여기 다 이렇게 채워주고, 한 칸 더 채워주도록 합시다. 두 칸, 세 칸, 두 칸, 두 칸, 세 칸, 두 칸, 두 칸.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블록으로 모양을 좀 더 가지런하게 잡아주도록 하죠. 티컵이면은 티백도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티백도 한번 생각해보죠. 일단은 이렇게까지 해주고요. 이제는 컵을, 아니, 밑에 컵을 만들어야겠죠. 티컵. 티컵이니까 컵을 만들어야 되는 게, 좀 크기를 좀 처음에 작기 시작하죠. 아니다, 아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고요. 네, 위로 좀 쌓아 올려주고 한 칸 더 쌓아주고요. 네, 여기 이 상태로 쭉쭉쭉 올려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주고 한 칸 더 올려주고, 자, 여기도 한 칸 더. 대부분 티컵 하면은 홍차가 떠오르거든요, 저는. 그러면 홍차를 한번 주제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홍차를 또 생각해보니까 되게 안 먹은 지 오래됐네요. 홍차 되게 맛있는데. 근데 홍차 그 재료가 뭔지는 <laughs> 정확히 몰라요. 홍차를 좋아하긴 하는데 그 안에 있는 재료가 정확히 뭔지를 몰라서, 홍차의 주재료가 뭔지 몰라서 되게 의문의 홍차에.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한 칸 더 쌓아주고. 자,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손잡이는 필수죠. 손잡이를 해주고, 이제는 요거랑, 네, 주황색. 오케이, 요거랑 여기는 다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다 채워주도록 합시다. 홍차는 약간 이런 색깔이죠. 네, 여기도 이렇게 다 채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채워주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다음 하얀색이랑 이걸로 약간 티백을 표현해주죠. 이렇게 해주고, 약간은 약간 오렌지 같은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도 해주고, 약간 이파리라고 해두죠. 이파리 같은 것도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일단 저는 완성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일단은 자, 요거는 오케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것도 오케이. 아, 약간 김 넣는 표시도 할 거야. 아, 자꾸 이런 걸 까먹네요. 아, 되게 아쉬운데. 자, 요것도 오케이. 자, 그 다음 작품을 보도록 하죠. 이거는 그래도 잘 표현했네요. 오케이, good. 아, 이거 컵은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안에 좀 내용물이 아쉽지 않나? 이것도 오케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오, 이거 주전자까지 좋은데요? 좋아요. 자, 요거는 오케이. 주전자까지 표현할 생각을 하다니. 오, 상당히. 자, 요거는 오케이 드릴게요. 항상 작품을 이렇게 구경하다 보면 제게 좀 나중에 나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몰라도. 자, 이거는 이게 뭐죠? <laughs> 이건 오케이. 이해할 수 없는. 자, <laughs> 이것도 오케이. 아, 4분 동안 만들었던 거 치고는 좀 부실한 작품이죠. 제게 나왔습니다. 아, 나이스! 깔끔하게 1등 가져갔고요. 좋습니다. 아, GG. GG.
자, 오늘 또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 봤는데요. 자, 오늘 또 깔끔하게 1승 2번을 챙겨갑니다. 지금 옆에 보시는 것 같이 벌써 제가 솔로 빌드배틀을 벌써 59승을 채워가는데요. 와, 이거 진짜 좀만 더 열심히 하면 100승 금방 채우겠는데요? 자, 여튼 오늘 빌드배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